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자, 오늘도 H열 한번 작업해 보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3월 달에는 따로 이제 일이 있어 가지고 하여간 이번 달 안에 요 나머지 4주를 다 끝내야 되는데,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몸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어 가지고 하여간 오늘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H열 1번이고요. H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현재 3번 주지로 좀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는 좀 완전 3번 주지라기보다는 지금 이쪽에 하나 있고요. 이쪽에 있고 저쪽에 있고 이렇게 해서 총 3개의 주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쪽에 있는 양쪽 2개는 저쪽으로만 나가게, 저쪽으로만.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쭉 나온 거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펼치게. 얘가 이제 다니는 길이다 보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넘어오기가 너무 멀어요. 쭉 넘어오려면은 거의 한 6m 이상 나와야 되거든요. 저 파이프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주지를 하나 이렇게 길게 뽑아 가지고 이 주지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3m, 4m 이렇게 간격으로 넓히는 게 조금 더 결과지를 잡기가 좀 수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설계를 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요거 이렇게 넘어온 거 있는데, 요거는 여기 있는 결과지가 나오기 전까지만 벌어먹을 거고, 요거는 이제 여기 있는 결과지들이 모두 나오게 되면 이제 여기 있는 거는 제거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고접해 놓은 거부터 비닐 벗겨내고, 그 다음에 또 표시도 하고 이렇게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 왜 잘라주냐면 이쪽에 결과지 받을 수 있으면 일단 받을 겁니다. 왜냐면 이쪽에서 결과지가 지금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일정 부분 결과지를 받아놔도 좋습니다. 예. 받아놓으면 더 좋죠. 사실상 받아놨다가 이게 넘어오면 요거는 제거하면 됩니다. 그리고 요게 만약에 좀 늦게 온다 그러면 요거 최대한 벌어먹다가 이쪽에 천천히 길러도 되고요. 그러니까 나 이쪽으로 할 거야. 그래서 이쪽에 것만 만약에 의지해서 가고 요건 다 그냥 막 잘라버린다 그러면 여기가 안 나오면 안 나올수록 여기는 계속 이제 벌어먹을 수 있는 거를 못 벌어먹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양쪽을 다 잡아서 다 키워보는 겁니다. 다 키우다가 이쪽에 다 이제 자리 잡았다. 그러면 제거해 나가면 돼요. 제거해 나가면. 그러니까 한쪽으로 올인을 하지 않고 이렇게 양쪽을 봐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조금 위에다가 잡아놓긴 했는데 사실 여기 지금 꽃눈이 좋거든요. 눈이 좀 많아가지고 잡아놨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인은 안 좋아요. 올인은 위험합니다. 예. 올인은 위험하고요. 최대한 가능성을 열어놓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배 관련된 교육을 계속 받으러 다니는 이유도 이제 그렇습니다. 제가 뭐 이것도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제 배체험방 회원이잖아요. 근데 왜 다른 교육을 제가 받으러 다니느냐? 배체험방에서만 하면 되는데 왜 다른 데 교육을 받으러 다닐 이유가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아셔야 됩니다. 배체험방에서 모든 걸 다 100% 알 수는 없어요. 예? 거기서 물론 특화돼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 좋은 점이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엄청 좋죠. 예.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있지만 모든 걸 다 100% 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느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뭐 배체험방 그 대표님도 동의하실 거예요. 제 말을. 제가 어떤 의미인지. 그러니까 배체험방 대표님이 모른다는 얘기가 아니라 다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다. 전부 다 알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이 나무를 다 알 수 없잖아요. 예? 아무리 유명한 무슨 박사 있다고 하더라도 모든 걸 세상의 모든 이치를 다 알 수는 없어요. 그 사람이. 예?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분야에, 한 분야에서 뭐 20년, 50년, 100년을 했더라도 그 분야를 100% 다 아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러한 부분들을 저 나름대로는 좀 채워나가기 위해서, 저는 많은 것을 배워도 지금은 아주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런 시간을 계속 유지가 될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하죠. 농사 경력, 예를 들면 나 농사 경력이 뭐 30년이야. 나 다 알아. 그런 사람한테는 뭐 배울 게 없어요. 예. 배울 게 없죠, 당연히. 그 사람은 거기에 딱 묶여 있어요. 그 농사 경력 30년에 묶여 있는 사람이에요. 그죠? 세상에는 엄청 다양하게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내가 모르는 거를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근데 자기가 뭐 다 아는 양 그렇게 떠벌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는 진짜 배울 거 없습니다. 그리고 배우더라도 딱 그거가 끝이에요. 거기까지가. 왜냐면 그 사람은 그거 이상을 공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 그쵸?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내가 아는 건 아는 거고, 응? 내가 아는 거 이외에 추가로 내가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어떤 공부, 이게 중요한 거죠. 이거를 하지 않는다면 솔직히 그냥 거기까지가 한계인 그런 교육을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제 생각이니까요. 뭐 그래서 저는 최대한 교육을 많이 그동안 받으러 다녔고요. 제가 지난 3년 동안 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쨌든 지난 3년간 제가 교육 받은 시간이 한 800시간 정도 됩니다. 800시간. 800시간 정도 제가 교육을 다녔어요. 네. 뭐, 농업기술원 교육부터 해가지고, 나주시 농업기술원, 전남 농업기술원 뭐 엄청 다녔죠, 교육받으러. 자, 일단은 표시 한번 해볼게요. 아, 바람이 이렇게 불어가지고 지금 약간 곤혹스럽네요. 너무 락카를 뿌리면 저한테 날라올 것 같아서 일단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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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아홉 10개. 그리고 10개 잡히네요. 10개. 아, 이게 사실 한 요 정도면 좋은데, 여기 지금 두 개가 걸려요. 걸리는데, 아, 여기 하나 잡기가 이게 지금 직선으로 왔으면 되는데 이게 조금 그렇습니다. 근데 한번 잡아볼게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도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요거까지 12개인데, 요거는 뭐, 자, 그리고 또 맞은편 잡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을 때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어디다가 어디 어디 자리를 잡으면 좋겠다. 어디쯤에 어떻게 자리를 잡으면 개수를 좀 많이 넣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같이 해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서 제가 최대한 잘 찍힐 수 있게 할 건데 조금 안 보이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멈춰놓고 내가 이렇게 볼 때 여러분들은 딱 멈춰놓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다음에 이제 표시해 놓으면, 아, 본인들이 생각했던 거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시면 돼요. 이거 가져갈 거고요. 여기 가져갈 거고, 저 이거 가져가고, 여기 가져갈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정도 찍어야 되고요. 이 정도 찍으면 되고, 자, 여기는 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7개 가져가고, 여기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개 잘라줄게. 그리고 이 반대편도 좀 찍어 놓겠습니다. 원래 이쪽은 받을 게 아니라 찍을 필요는 없어요, 사실. 없는데, 여기는 원래 찍어 놨던 자리가 있어요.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 7개.
여기 있어서 그냥 자르지 말고 여기는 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따줘야죠. 따줘야 나옵니다. 안 따주면 안 나와요. 따줘야 나와요. 자, 이제 조피 제거. 와. 영상을 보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주로 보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만약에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다면 영상을 보실 때 아이 뭐 이렇게 똑같은 작업을 계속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내가 1년 농사를 지어본다, 벼농사를. 제가 이제 여러분의 아바타로서 물론 여러분 지시를 받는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알아서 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하는 걸 보면서 간접 농사를 지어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추천해 드리는 방법이 뭐냐, 한 2배속 정도로 보세요. 2배속. 1.5배속은 좀 느리고 2배속 정도로 보셔도 보시는데 문제 없고요. 2배속 정도로 보시다가 이 부분은 내가 좀 더 자세히 봐야겠다, 그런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서 다시 원래 속도로 돌려서 보시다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속도를 조절하지 않습니다, 저는. 왜냐면 그래야 자세하게 천천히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보실 수 있고, 또 어차피 속도 빠르게 하는 거는 할 수가 있잖아요.
속도 느리게도 할 수 있긴 한데 느리면 목소리 자체가 막 뭉개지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일반 속도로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속도 조절을 해서, 아, 내가 조금 빨리 보고 싶다 그러면 빨리 보셔도 돼요. 예. 빨리 보시다가 빨리 돌리다가 이 부분에서 내가 이거 어떻게 작업하는 거지? 이런 건 왜 이렇게 됐지? 그 보고 싶으신 부분에서 천천히 보시면 되죠. 예. 제가 이제 편집하면서 보니까 저도 좀 빠른 속도로 해서 확인을 하거든요. 확인할 때. 물론 처음부터 그렇게 하진 않고, 처음에는 이제 제일 처음에는 이제 이거를 풀 편집을 하기 때문에 전체 편집을 할 때는 일일이 다 봅니다. 예. 최대한 꼼꼼하게. 혹시 뭐 들어가면 안 되는 소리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제거하고, 뭐 들어가면 안 되는 화면들 혹시라도 있으면 이제 그런 것들 제거하기 위해서 저는 다 보는데, 그 이후로 이제 렌더링을 하고 이제 인코딩을 한 다음에 이제 볼 때는 이제 그때는 이제 좀 제가 빠르게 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빠르게 봐도 뭐 보는 데는 크게 내용을 인식하는 데는 문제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거는 뭐 어차피 선택 사항이시니까 잘 안 벗겨지는 게 있네요. 아마 이 영상은 3월 달쯤 올라갈 것 같아요. 지금 편집해놓은 영상들이 많아서 하루에 두 편씩 올라가도 영상이 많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그렇다고 세 편씩 올릴 수도 없고 방법이 없지. 로타리 치러 나오셨나 보네.
여러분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기. 아, 저 그냥 몸살이 걸려가지고 거의 한 3일 정도는 그냥 꼼짝을 못하고 있었네요. 아이고, 몸살이. 일단 배탈까지 나가지고, 아유, 음식 조심하시고, 그냥 건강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 스케줄대로 딱딱 움직일 수 있지, 건강관리를 잘 못하면은 일이 delay가 되고 늦어지니까. 아, 저 가운데 또 파시네. 우리 쪽은 파면 안 되는데. SS기 다니기 힘들어서. 아이고, 이게 빠졌네.
자, 이런 날은 안경 꼭 쓰고 작업해야 됩니다. 보안경. 눈에 들어가요. 눈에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H열 영구주, 첫 번째 영구주입니다. 이거 추황 고접해 놓은 건데 잘 올라왔네요. 그래도 이거 쪼그리가 있어서 이거 깔고 앉으니까 그래도 다리는 좀 덜 아파요. 그냥 앉아서 하면 다리 아픈데 쪼그리고 앉아서 하려면은 무릎도 아프고 그런데, 그래도 쪼그리에 딱 기대고 앉으면 괜찮습니다. 그나마.
앉는 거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나 구매해서 얼마 안 하니까 뭐 특별하게 잊어버리지 않으면은 뭐 계속 쓸 수 있는 거라 뭐 찢어지거나 그러지만 않으면. 이건 이제 제가 고추 농사할 때도 이용하는 거고요. 쭈그려 앉을 때 하여간, 예, 앉아 작업할 때 좀 돌아다닐 때 모양이 좀 우스꽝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아주 좋습니다. 자, 좋네요. 두 번째 영구주 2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